저희 일단 단체 인사부터 해볼까요?
네.
둘, 셋. Get your ticket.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여러분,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여러분 일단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는 길에 길이 너무 막혀갖고 조금 늦었는데 여러분 저희 어때요 오늘?
어때요? 다 누군지 알아보겠어요?
모르실 것 같은데? 자기소개. 아, 맞아요.
아, 좋아요. 일단 저는요, 네, 보시다시피 저승사자인데요. 네, 조금 멤버들에 비해서 너무 약한 것 같아갖고 살짝 자존심이 상하긴 하지만, 네, 여러분 오늘 저한테 이름이 세 번 불리는 순간 이제 저랑 같이 황손길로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네. 데려가 달라고요? 네. <laughs> 주인은 뭐예요?
저 무서워요. 지금. 제가 나오는데 제 얼굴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나도 오늘 거울 안 봤어.
저는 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레드 퀸입니다.
아,
퀸이다, 퀸.
나름 공주예요.
아, 그래?
여왕님이시라고요, 여왕님.
아, 오케이, 오케이. 방귀 소리 나면 내가 달려온다네. 뿌이뽕 뿌이뽕 뿌이뿌이 뽕뽕.
안녕하세요. <laughs> 뿡뿡이입니다. 어때요? 뿡뿡이 같아요?
방구 껴주세요.
그리고 이게 눈을 감아야 눈이 보이거든요. 보이시나요? 흰자 보여요?
흰자가 어딨어? 아, 여기 끝에.
안녕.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낸시고요. 저는 뱀파이어를 도전해봤는데 옆에 멤버들한테 기가 죽었어요. 저도 충격이에요. <laughs> 근데 제가 원래 이제 뱀파이어 치아를 붙였는데요. 한 치아가 어디 도망가서 한쪽밖에 없거든요. <laughs> 매력으로 가주세요.
아, 네네. 아, 치아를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아인입니다. <laughs> 저는 뭔지 아시겠어요? 저는 <laughs> 제가 요즘 되게 좋아하는 뭐요? 맞아요! 펭수예요. <laughs> 제가 요즘 좋아하는 캐릭터 펭수를 해봤습니다. <laughs> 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모랜드 혜빈입니다. 안녕.
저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죠? 바로 조커입니다.
춤춰주세요.
조커요?
춤춰주세요. 야!
아주 저는 항상 이제 웃음을 유지하고 있는 거죠. 무대에서 아주 환한 웃음으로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오늘.
네, 오늘 저희가 사실 팬 여러분들을 가까이서 만난 지 되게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뭔가 깜짝 이벤트를 하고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좋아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 모습이 괜찮나요, 여러분?
충격 받으신 거 아니죠?
아, 이쁘다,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다들 저희 눈을 못 마주치시는 것 같은데.
뒤에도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안녕.
감사해요. <laughs> 와, 저희는 다 분장하고 올 줄 알았어요.
저희가 분장이 뭔지 분장하고 오신 분들한테
분장하신 분 없나요?
저희 저기 성직자 하신 분 계세요.
오, 비트면 저기 계시구나.
저기 뒤에도 가면 있는데?
여기 돼지 있어요.
돼지
우와.
안녕.
돼지 맞 안녕.
네. 오. 그래도 네, 많이 안 계시네요.
너무
한 분이라도 계셔서 너무 위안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벤트를
네, 저희만 유난일까봐, 그죠?
네.
네.
해피 할로윈. 그러면 저희 바로 이렇게 오래 기다려주셨으니까 버스킹 한번 무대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야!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곡은 저희가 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Happy Halloween.
이 신발로 출 수 있겠지? <laughs>
죄송해요. 저 무섭지 않아요?
와, 여러분 어때요? 기분이? 저는 춤추고 있는 멤버들을 보니까 <laughs> 좀 기분이 이상한데.
오랜만에 되게 행복한 기분을 느꼈어요.
맞아요. 약간 재밌어요? 다행이네요. 저희가 이거 준비하면서 사실 정말 너무 재밌었거든요. 저희는 너무 신나가지고 폴짝폴짝 뛰는데 막상 나오려니까 약간 부끄럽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좋게 반응을 해주시니까 저희도 되게 기쁜 것 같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춤출 때 버스킹 할 때 원래 주변 분들을 많이 보는데 약간 미안해서 많이 못 보겠어요. <laughs> 관객분들을 이렇게 보면 약간 놀라시고 무서워하실까봐.
아니 근데 저희가 지금 웃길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제일 첫 번째로 지금 메이크업을 받은 상태로 차에 계속 타 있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처음 봐요 지금.
근데 언니만 처음 봐요? 다 봤어.
그러니까 그래서 난 지금 너무 웃겨.
아니 오늘 주희랑 차 타고 오면서 계속 서로 얼굴 보면서 계속 웃은 것 같아요.
즐겁다. 다들 잘 어울린대요.
아, 정말요?
잘 어울리죠, 저희? <laughs> 좋은 거죠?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가 아까 잠깐 살짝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전에 이벤트를 공지를 <laughs> 했었거든요. 저희가 이벤트 공지했었잖아요. 그죠? 뒤로 한번 와볼까요, 저희? 저희가 저희처럼 할로윈 분장을 하고 오신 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기로 했는데 어디 계실까요?
여기 지금 아까 말했던 저게 무슨 분장이죠?
오!
저희 지금 상처를 잔뜩 입.
아,
네?
검은 사
어디? 아, 네네네네. <laughs>
분장했어요?
또 어디요?
여기 앞에도 분장을 했다고
분장하신 분!
분장하신 분!
주희만큼 하신 분! 없어요? 그거 없어요?
어떡하지?
아, 조커입니다.
일단 여기서 가장 해커요?
해커 도비? 그래도 여기 검은 사제들을 따라해 주신 분이 가장이 아니라 홀로 계세요.
아, 네.
한번 무대로
어디 모셔볼까요?
모셔볼까요?
네.
일로 오세요. 아, 이 책도 들고 오셨어요.
성경과 성령의 이름으로.
근데 보통 저렇게 혼자 다니기 힘드신데 친구랑 같이 안 오셨어요?
옆에 분 친구분 아니세요? 맞죠? 아닌가? 아니, 모르시는 분이에요?
와, 강동원이다! 강동원이다!
오!
오! 오, 근데 와, 와, 와! 진짜 잘 그리셨어요.
와.
아, 스티커죠?
스티커, 스티커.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스티커. 뒤에도 한번 이렇게.
아.
오, 무서워, 무서워. <laughs> 근데 혼자 오셨어요? 아, 본인만 분장을 하고 오신 거예요?
저기 친구가 있는데 아, 좀 그렇다고 같이 하자고 했는데 자꾸 사양을 해가지고.
좀 그렇다고.
어떻게 이 분장을 하게 되셨는지.
아, 이제 작년에는 조커를 했었는데 오늘은 또 조커 이번 연도에는 조커 말고 다른 걸 하고 싶다.
아, 작년에
그런 와중에 제가 검은 사제들을 보는데 강동원이 참 인상 깊어서. <laughs>
네.
저 어때요?
<laughs> 너무 떠시는 것 같아서. 아, 그러면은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뭐죠?
맞아요. 바로 지금 할로윈 데이잖아요. 할로윈 때는 사실 뭘 받는 거죠? 맞아요!
사탕!
정답입니다!
초콜릿!
사탕입니다. 아주, 아주 적극적인 참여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탕!
지금 버스킹에서. 그럼 저희가 뭐라고요?
<laughs> 지금
저희 정답이? 맞습니다!
눈치 주는 거 아니에요. 혜민 언니가 눈치 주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여러분 아주 적극적으로.
네, 여러분들 정말 잘하고 계세요.
저 조커예요.
<laughs> 조커예요.
다들 저 웃음거리로 만들지 마시라고요.
이게 이 가방인가요? 가방?
맞아요.
이 가방인가요? 와.
아니, 그래서
<laughs> 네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상품이 있는데 그러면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바로 지금 증정을. 되게.
네. <laughs> 소박하지만 네.
아, 네. 할로윈.
할로윈, 할로윈. 여러분, 이거 받고 싶으세요? 네! 주희처럼 하고 오지 그랬어요.
아쉽다. 저 여러 개 준비했는데 맞죠?
맞아, 우리 많이 준비했는데요.
요만큼 준비했었는데 그럼 저희가 같이 사진을 한번 같이
오!
네, 저희랑 사진을 찍읍시다.
하는데 같이 찍을까요?
감사합니다.
책에서 이렇게.
와, 이거 와,
문자를 정말 잘하셨어요.
무대.
네, 그럼 저희가 사진 촬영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찍어주세요.
아, 추가로 제가 이름 3번 불러드리는데 혹시 성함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굴러갔네.
그러면은 네, 무대 같이 하실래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가세요. 안녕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세요.
저희 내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질문이 있잖아요. 여러분, 재밌으신가요? 네! 그러면 이 열기 <laughs> 그대로 이어서 저희가 바로 다음 곡을 해볼 건데요. 바로 무슨 곡이게요?
저 몰라요.
무슨 곡이게요? 아, 뿜뿜! 맞아요, 뿜뿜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laughs> 저희 바로 그럼 뿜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재밌게 같이 즐겨주세요.
앞에서 난 뿜뿜 내게 줄게 뿜뿜뿜뿜. 여러분 재밌으신가요?
네? 네.
네, 진행해주세요.
네, 이렇게 저희가 할로윈 분장을 하고 여러분들 앞에 서는 건 처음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땠어요? 아, 좋아요? 다행이다. 저희 매년 할로윈마다 그러면 이렇게 저희 분장할 건데 우리 멤버들은 다들 어땠는지 소감 한 번씩 얘기해볼까요?
완전 좋아요.
펭수부터?
펭수가 말합니다.
일단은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진짜 놀랐어요. 저희 멤버들도 되게 긴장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겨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즐거웠어요.
네, 저도 이렇게 분장을 하고 여러분들 앞에 서니까 엄청 맨 처음에 준비할 때 너무너무 신났는데 막상 내려오니까 너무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다 못 보여줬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할로윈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자, 앞으로도 계속해요.
예. 네, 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꾸민 것 같아요.
<laughs> 실감이 안 나긴 하거든요.
그리고 자꾸 얼굴을 까먹어서 자꾸 얼굴을 봐도 자꾸 놀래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재밌으셨죠? 네! 네, 저희도 사실 할로윈을 다 같이 준비해서 다 같이 이렇게 즐겨본 적은 사실 처음이어가지고 또 너무너무 떨렸고 긴장됐지만 이렇게 뭔가 팬분들께 새로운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돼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내년에 다른 특별한 또 센 걸 더, 아니에요? 왜? 아니야? 하지 마요?
내년에 뭐 할지.
우리 메리들은 싫어할 것 같긴 했어, 사실.
좋대요, 좋대요.
좋아? 네, 이렇게 가도 좋아? <laughs> 와, 조커가 나 무서워했어요.
아니,
조커가 나 무서워했어.
아니.
아니, 너무 해맑게 이렇게 오는데.
아무튼 저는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오늘.
징징징.
저 이러고 거리 활보하고 다닐 거예요.
저희도요. 원래 이러고 좀 돌아다녀야지.
네. 지나가다 보시면 모르는 척 해주세요. 오늘은 저의 하루로 이렇게 즐겁게.
오늘은 주희가 아니라 레드 퀸이니까.
네, 레드퀸이에요. 네, 낸시 씨.
네. 아, 외국인 분들 계시니까 영어로 한번 말해볼까요?
네.
Well, it's actually our first time to celebrate Halloween in all these costumes. It was really fun, but I had problems with my tooth, so probably I won't do it this next year. And <laughs> it was really fun doing it with all you guys, and I hope you can actually do it the same with us, and actually you guys like do it with us. That would be way more fun. So I hope we see you guys next year too. Thank you.
오케이. 알아들으셨죠?
네.
나도.
너무 즐거웠다고.
<laughs> 좋았다고.
너무 좋았다고.
네, 이렇게 저희가 할로윈 버스킹을 이렇게 하게 됐는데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가까이서 볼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방구 끼지 말라고!
방구 냄새!
그 와중에 저 가만히 있었어요. <laughs> 저 가만히 있었어요.
네, 그래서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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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네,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네. 저희 여기서 다 같이 이 상태로 퇴근하는 거 어때요? 여기서?
그럼요.
여기서 식사 한번 하고.
식사하고 지하철 타고 퇴근?
여기서 먹고.
좋아요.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네. 여러분들. 네.
같이 먹자고? 같이 다 분장 이렇게 다 같이 하고 밥 먹으러 갑시다.
네, 아무튼 정말 네, 뭐,
저승사자 얘기한대요.
이름 불리기 전에 얼른.
아, 네. 조심하세요. 제가 이름 부를 수도 있으니까. 네. 뭘 할지 정말
예빈, 예빈, 예빈.
저도 조커라고 그 전에 쏴버릴 수 있다고요.
전 이미 죽었는데요. 네, 아무튼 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떤 캐릭터를 할지 진짜 엄청 많이 고민을 했는데 결국 한 게 이거였는데 사실 내년엔 좀 더 센 걸 하고 싶은데 어때요?
저도요.
아, 왜냐면 저는 원래 제가 저도요. 생각했던 게 토이스토리 제시랑 피글렛도 생각했었고 결국 이걸 했거든요. 내년엔 더 센 걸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To be continue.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이게 사실 승부욕이 엄청 생기더라고요.
아니, 개그 욕심 생긴다고 이거.
네, 이게 할로윈 분장이 여러 번 뜨니까
아.
저희가 그래요.
그니까 저희가 그래요.
웃기고 싶어. 아, 진짜.
말해야 된다고.
아, 나.
어때요? 뿡뿡이 같나요? <laughs> 굉장히 창피하거든요, 저 지금. <laughs> 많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마지막 무대까지.
몇 년도 뿡뿡인지 아시는 분?
아시는 분?
2005년? 2002년?
틀렸어요. 몇 년도게요?
어, 맞아요.
아, 저 근데 저 EBS즈끼리 가운데서 한번 포토타임 한번 하면 안 돼요?
좋아요.
EBS즈끼리. 너네야.
아, 같은 종족이니까 우리는. 잠깐 하트 하트.
나는 맞는다. 우린 약간 죽은 사람들. 여기 EBS즈, 저기는 뭐야? 페인트즈?
뭐냐라뇨?
<laughs> 너네 뭐야?
뭐냐라뇨?
아, 그럼 두 명 두 명이서 포토샵 할래요?
우리 커플이에요.
포토타임 해요, 두 분.
아니, 쥐 멀리서 보는 게 더 웃기네.
아, 너무 독특해.
뒤돌아주시고요.
아, 잘 어울린다.
저희가 좋으시다고요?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다음 죽은 자들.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어울린다. 그죠? 안 맞췄는데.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개인별로 포토타임도 한 번씩 가져볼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각자, 아니요, 각자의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이렇게 분장했는데 저희가 그냥 하기 아쉽잖아요.
괜찮아요. 아니야, 나는 혼자 하고 싶진 않아. 나는 혼자이고 싶지 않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I'm So Hot.
그 전에 저희가 그러면 저도 앞에서 오더가 따라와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저보고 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말이 아직 안 끝났었단 말이에요.
우리 뒤로 좀만 올까요?
자, 그러면 저희도
뒤에 분들도 보셔야 되니까
단체 사진을 저희가 다 같이 찍어봅시다, 여러분.
아, 단체 사진 찍어요.
네. 여러분 그건 좋죠? 네. 다행이네요. 마음에 안 들으면 큰일 난다고. 단체 사진 찍을까요?
저희가 뒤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앞으로 오래요.
아니야? 여기서 찍을까요? 너무 너무 뒤에 횡해서 좀 관객분들과 찍는 거 아니에요?
우리끼리 찍는 거긴 한데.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여기서도 찍고 그럼 뒤에서도 뒤돌아서도 한번 찍고 합시다, 저희.
각자 컨셉 잡아요, 컨셉. 컨셉별로 해요.
컨셉별로?
왜
빼주세요.
그럼 뒤돌아서도 찍을까요?
펭수?
펭수 너무 귀엽잖아요.
아, 난 나연 언니가 제일 웃겨.
밀감, 밀감.
밀감, 밀감.
보여요?
죄송해요.
밀감, 밀감.
보여요?
후레쉬. 아니 이쪽으로 돌아서 찍자 한 건데 이렇게 일부러
이런 거 갖고.
그러니까 뒤에 안 보이는 거면 옆으로 찍어도 상관없는데. 찍읍시다. 찍읍시다. 다 같이 찍어요.
앉아서 저희가
앉을게요.
아, 뽕뽕이는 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퀸이기 때문에 앉지 않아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야.
네? I'm so?
네, 그러면 저희 마지막 곡으로 I'm So What 들려드리고 가겠습니다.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다 같이 즐겨주세요. 다음에 더 센 걸로 하고 올게요. 아니에요. 우리 빨리 갈 거예요. 놀러 갈 거예요. 놀러 갈 거야.
여러분 Holiday?
Holiday? 바나나 차차? 여러분!
바나나 차차.
괜찮아요? 좋아요? 진짜요?
저희가 동심 파괴를 한번.
여기 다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근데 앵콜이 생각보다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나온 게 아니어가지고.
저희 항상 자체적으로 앵콜을 한 적이 많은데 이렇게 앵콜이 또 나오니까 하고 싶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적 있어. 여러분들 앵콜.
네. 그러면은 혜빈 언니의 권한으로 혜빈 언니한테 한번.
저요?
언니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원하세요? 네! 얼마큼 원하는지 소리 질러 보실까요? 그러면 저희가 적다 적다.
적다 적다.
아, 레드퀸 여왕님께서 적다고 하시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죠?
적다, 적다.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 여러분들이 여러 같은 상황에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앵콜을 정말 이거 준비가 안 된 건데 그 어떤 곡으로 해볼까요?
하지 마요!
네? 하지 말라고요?
하지 마요!
아, 아, 고마워요.
하지 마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정리 한번 누구 안 계시나요?
무슨 곡을 할지 회의.
네?
어떤 걸?
음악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할까요? 네. 바나나 차차! 네, 그러면은 바나나 차차.
좋아요.
네네네. 그러면 저희 바나나 차차 저승사자 괜찮죠?
앵콜곡으로.
네? 저승사자분 괜찮죠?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살짝 무서운데?
네, 저희가 그럼 자, 정리를 합시다, 여러분. 자, 서서 저희가 앵콜곡을 한다고 말을 하고
저희가 여러분, 저희가 대본에 없는 걸 못해요, 잘.
대본이 있어도 잘 못하는데 <laughs> 대본에 없어요. 더 다 약간 두서 없어지긴 하는데
여러분은 대환장 파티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가 앵콜을 해주셔서 <laughs> 저희가 바나나 차차를 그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너무 <laughs> 즐거웠던 저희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정말 그렇죠, 여러분?
네, 와주신 모든 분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낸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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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먹을래요? 사탕 줄까? 낸시야! 낸시야! 조커님!